안녕하십니까. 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기자입니다. 경남도민 칠십삼 점 구 퍼센트가 국립창원대학교 의과대학 및 대학병원 설립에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국립창원대학교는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에 의뢰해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도내 만 십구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국립창원대학교의 의과대학과 대학병원을 설립하는 방안에 대해 매우 찬성 사십이 점 삼 퍼센트, 약간 찬성 삼십일 점 육 퍼센트 등 칠십삼 점 구 퍼센트가 찬성한다고 응답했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. 또한 경남의 국립대학병원 추가 설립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가는 매우 필요 오십구 점 육 퍼센트, 약간 필요 십칠 점 사 퍼센트 등 칠십칠 퍼센트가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. 현재 거주하는 지역의 종합병원 수준의 의료 서비스가 충분한지 묻는 질문에는 전혀 충분하지 않다 이십구 퍼센트, 별로 충분하지 않다 삼십삼 점 구 퍼센트 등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종합병원 등 상급 의료기관이 근처에 없어 불편했던 적이 있는가는 물음에는 경험이 있다 칠십팔 점 구 퍼센트, 경험이 없다 육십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